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일 슈퍼매치 일본의 세키 고타로 선수 대 김은지 선수의 대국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키 고타로 선수 같은 경우는 일본 천원전을 지금 현재 연속 타이틀 방어를 해내고 있는 그러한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 세키 고타로 선수하고 대국은 정말 어떤 선수하고 두었을 때보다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두 기사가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세키 고타로 선수고요. 백이 김은지 선수입니다. 자, 세키 고타로 선수가 한 칸 굳힘을 하니까 김은지 선수 얼른 삼삼을 파고 들어갑니다. 그러자 이곳을 막아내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날일자로 두었는데요. 김은지 선수의 전매 특허 이수를 붙여와 달라고 세키 고타로 선수가 지금 유인을 하고 있어요. 그러자 김은지 선수 역시 노련합니다. 상대가 원하는 그림을 만들어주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선 세키 고타로 선수가 이곳으로 지금 걸쳐왔어요. 그러자 이제 김은지 선수가 바로 지금 이 자리를 갈라치기를 했는데, 보통은 이 장면에서 이렇게 이곳을 뻗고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백도 두 칸을 벌려가고 이곳으로 두면 이런 식으로 붙여서 지금 여기서는 이러한 정석 진행이 정말 많이 나타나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두게 되면 뭐 두 기사가 충분히 많이 나왔던 그러한 내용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두어도 둘 다 무난하게 초반 포석을 짜 나갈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먼저 이쪽으로 이돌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김은지 선수도 이곳을 끊어서 뭔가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고요. 자, 이곳을 뻗으니까 한 번 더 밀고요. 보통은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을 뻗고 이런 식으로 두어 나가는 수순이 많이 쓰이고 있죠. 하지만 지금은 이곳을 당하는 순간 흑돌이 조금 위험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먼저 이곳을 하나 젖혀두고요. 그리고선 이 장면에서 뭔가 이런 식으로 하나 교환해두고 이렇게 갈라서 나가는 수순도 많이 쓰이는 그러한 정석가도 같은 형태인데요. 여기서 세키 고타로 선수가 먼저 단수를 치고 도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김은지 선수 단수 친 돌 나가고요. 자, 이렇게 밀어나가니까 또다시 세키 고타로 선수 뻗을 수밖에 없었고요. 지금 여기를 한 칸 띄어서는 이 돌이 거의 흑돌이 잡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고요. 두텁게 밀어오지만 역시 쌍립을 쓰면서 이제는 여기 있는 흑돌이 진짜 잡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키 고타로 선수 이곳으로 이렇게 날일자를 두면서 101점을 잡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김은지 선수가 먼저 응수타진을 하나 물어봅니다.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는 장면에서 이곳을 하나 젖혔고요. 자, 그리고선 호구를 쳤어요. 김은지 선수 여기까지 단수 치는 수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됐는데 여기서 세키 고타로 선수가 이곳으로 지금 102점을 공격해 왔는데, 이거는 약간 지금 자칫 잘못했다간 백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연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이 아주 어찌 보면 평범한 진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여기 있는 102점은 진짜 잡혔죠. 그러면 이곳을 때려내면 이 장면에서 뭐 이런 식으로 이어둔다든지 해서 바둑을 여기는 마무리 짓는 것이 최선인데, 여기서 셰키 고타로 선수가 또 한 번 도발을 하기 시작해요. 너무나도 지금 들이대는 게 한눈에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도 이곳까지 오면 이 돌을 버리고 싶은 생각은 조금 생각이 들지 않을 겁니다. 역시 갖다 붙이죠. 그러자 연결을 했는데요. 아, 이 장면에서 이 입구자가 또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 끊는 수가 있죠. 셰키 고타로 선수 지켜두었는데요. 여기서는 그냥 백이 알기 쉽게 이렇게 젖혀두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돌이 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김은지 선수 한 칸 더 들어가기 시작해요. 이건 여기 밭전자를 째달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째면 지금 흑이 얻은 건 정말 별로 없어요. 백이 진짜 알토란같이 집을 딱 만들어 놓고 흑집을 부셔놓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흑도 지금은 밭전자 째는 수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갖다 붙였어요. 그러면 여기서 김은지 선수는 두 가지 생각이 들 겁니다. 우선 이렇게 치받고 이렇게 살리는 수순과, 또는 반대쪽으로 젖혀서 여기 있는 돌을 버리고 뭔가 이렇게 쭉쭉 밀어가는 수순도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그렇다면 김은지 선수 이 장면에서 어떠한 수를 두어 나갔을까요? 일단 치받았네요. 그리고 여길 두니까 자, 이거 또다시 치받아서 뻗으면 살려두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셰키 고타로 선수, 아, 지금 이 바둑은 셰키 고타로 선수가 약간 흥분 상태인 것 같아요. 여기서도 뭔가 이 돌 버리고 시작하고, 여기서도 이쪽 날일자로 둘 수 있는 장면에서 이곳 중앙에서 씌워오고, 이번엔 여기 급소 치중까지 왔습니다. 일단 여기서 살고 못 살고를 떠나서 김은지 선수는 당연히 중앙으로 단수치고 나가겠죠. 그리고 연결을 하니까 건너 붙여갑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는 것은 이 한 점을 버리고 충분히 밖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게 김은지 선수의 생각이죠. 그러니까 반대쪽에서 젖혀왔는데요. 이번엔 연결을 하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가 또 뒷맛이 상당히 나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두면 지금은 이 장면에서 뭐 이렇게 치받아 두기만 하더라도 여기가 뭔가 상당히 뒷맛이 흑 입장에선 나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가장 깔끔하게 넘어가 버렸는데요. 그럼 김은지 선수는 중앙에서 이제 살리면 된다라는 이야기일 텐데요. 역시 그곳 하나 끊어가죠. 나가니까 아, 오히려 김은지 선수 여기서 이곳으로 단수 쳐서 이 돌을 거꾸로 공격하려고 하는 느낌이 드는데요. 일단 셰키 고타로 선수 단수 당하니까 나가였고요. 이곳 연결하니까 자, 이 장면에서 여길 막아오기 시작합니다. 김은지 선수도 살짝 지금 숨구멍을 내고 있는데요. 자, 이쪽 부분을 나가겠다는 뜻이에요.
일단은 잡아둘 수밖에 없는 셰키 고타로 선수고요. 김은지 선수는 여기서도 일단 뭔가 숨구멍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반대쪽을 또다시 젖혀갑니다. 오히려 공격 오고 있던 흑돌이 역습을 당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여기 하나 밀어두고요. 여기서는 지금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 돌이 잡히죠. 그러니까 일단 뻗어두었는데 또다시 여길 끊어오고요. 자, 김은지 선수가 여길 찔러놓는 순간 보시다시피 여기 나중에 찔르면 이렇게 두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은 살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공격이 백은 전혀 걱정거리 없이 흑돌을 공격할 수가 있는데요. 또다시 밀고 나와요. 아, 지금 당연히 이곳을 막아갈 텐데요. 이게 지금 당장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축머리가 와 있기 때문에 당장 축이 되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길 끊어도 당장은 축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곳까지 뻗었습니다. 지금 이곳을 뻗었다라는 것은 김은지 선수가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이렇게 지키는 건 단수치고 장문으로 잡히니까 뭔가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왔을 때 이게 지금 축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돌과 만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셰키 고타로 선수도 뭔가 좋은 수를 발견할 수 있어야 될 텐데요. 일단 김은지 선수 그곳 막아가죠. 아, 지금 그곳을 막아갑니다. 그러자 여길 두었는데요. 김은지 선수가 여길 단수를 치고 아, 이 장면에서 여길 갖다 또 붙이기 시작해요. 일단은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장문을 쳤는데 사실 이 장면에선 김은지 선수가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를 하고 이렇게 두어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찔러오면 그냥 평범하게 수상전으로 가게 되면 이거는 백이 흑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지 않은 이유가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먼저 먹여치기를 하고 이렇게 끊어가면서 팻감을 쓰는 수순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아주 아주 복잡해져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여길 하나 뚫고 나가고요. 자, 이렇게 두니까 이쪽을 딱 끊는 순간 이곳으로 째고 나가겠다는 뜻입니다. 자, 이곳 연결했지만 단수치고요. 이런 식으로 나갔어요. 자, 이제 셰키 고타로 선수는 믿을 수 있는 곳은 여긴데요. 김은지 선수 이 장면에서 일단 단수를 쳤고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기까지 나갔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곳으로 나가면 여길 따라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돌을 잡기 위해선 김은지 선수 여기 흑이 단수 치면 촉촉수로 잡히니까 여기까지 둬야 되는데 이것은 장문으로 오히려 백돌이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김은지 선수 아주 현명한 판단이 필요한데요. 일단 단수를 쳤어요. 아, 그렇다면 이 돌은 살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김은지 선수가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는 순간 아주 아주 두터워졌죠. 그리고 여길 때려냈지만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살아두고 있는 김은지 선수예요. 아직도 흑이 못 살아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뭐 이런 데 둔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 찔러가는 순간 흑이 아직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가일수 하나 들어가야 돼요. 자, 드디어 가일수 들어갔고요. 김은지 선수 또다시 빵 때림 해내면서 이 바둑은 셰키 고타로 선수 정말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일본의 1000원, 그것도 두 번씩이나 1000원을 지켜내고 있는 세키 고타로 선수가요, 한국의 어린 기사, 신의 기사 김은지 선수에게 지금 탈탈 털리고 있는 그러한 장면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일단 다시 한번 세키 고타로 선수, 그렇다고 여기서 돌을 거둘 수는 없죠. 그래서 여기 양 협공, 양 걸침을 했는데요. 일단은 와, 김은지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요, 그냥 이렇게 붙여놓고 알기 쉽게 두어도 충분히 이길 수 있거든요. 여기 우상귀 쪽 우변 쪽이 워낙 모양이 좋기 때문에 이건 뭐 이렇게 두어도 충분히 이길 수 있고, 여기 머리도 내밀어져 있고 흑이 아주 아주 곤란한 장면인데요. 아, 여기서 김은지 선수 중앙을 거꾸로 밀고 나갑니다. 세키 고타로 선수한테 거꾸로 지금 보따리 내놓으라고 지금 강요하고 있는데요. 세키 고타로 선수 일단 또 뻗었고요. 똑같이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을 두고 있는데요. 아, 여기 또 젖혀가는 수가 너무나도 기분이 좋아요. 세키 고타로 선수 일단 빈삼각으로 비집고 나가고 있는데요. 아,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또 따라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 뭐 이런 거 끊는 거는요, 김은지 선수가 여길 젖혀갈 가능성이 있어요. 뭔가 이쪽 부분으로 나가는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 돌 잡더라도 여기가 백집이 커지면 아주 지금 세키 고타로 선수 입장에서는 곤란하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까지 뻗었어요. 그러자 여길 지키고 있습니다. 아, 이제 왠지 이쪽에 돌이 오니까 중앙에 있는 흑돌도 살짝 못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인데요. 아, 일단 밭전자 째고 나오고 있어요. 세키 고타로 선수, 어차피 이 바둑 버린 바둑이니까 한번 끝장 승부 여기서 봐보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하나 찔러 갑니다. 자, 막았고요. 김은지 선수도 하나 끊어갑니다. 그러자 지금 이쪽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하나 붙여가고요. 자, 이곳까지 뻗었죠. 자, 이렇게 두고 이거는 환격으로 잡을 수 있다란 뜻이에요. 역시 끼워 가는데 세키 고타로 선수도 그냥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하나 더 밀어두고요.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장문을 치고 있는데, 물론 장문으로 잡을 수 있는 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두었을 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먼저 단수 치면 나갔을 때 이게 양단수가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일단 먼저 찔러 가는데요. 김은지 선수도 조금은 잘 둬야 돼요. 자, 이곳까지 두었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 여기서 선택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이쪽으로 뻗는 수도 가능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곳이 단수가 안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두어 나갈 수도 있는데, 아, 지금 요거는 흑의 모양도 약간 탄력이 있고요. 귀가 아직 뒷문이 양쪽이나 열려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이 수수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역시 그곳 연결하는 수가 현명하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니까 또다시 단수를 쳤어요. 자, 지금 여기까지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김은지 선수는요, 여기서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막아가고요. 이곳을 끊었을 때 이쪽에서부터 단수 치는 수도 가능해 보여요. 지금은. 왜냐면 이렇게 잡으면 지금은 상황이 조금 달라진 게 뭐냐면 이곳에 돌이 오면 중앙에서 이렇게 씌워가는 수가 가능해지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갈 수 있는 상황이 없어요. 이거 단수 치더라도 여기 사전 공작이 미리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보시다시피 흑돌 중앙이 잡힙니다. 그러면 여기 귀가 잡히더라도 이 중앙이 훨씬 더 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는 여기 중앙돌도 노려갈 수 있는 그러한 아주 재미난 장면입니다. 아, 일단은 근데 김은지 선수 그냥 연결을 하네요. 이쪽을 연결을 했고요. 셰키 고타로 선수도 입구자로 두었어요. 지금 뭔가 날일자로 두면 이렇게 하나 기대기 전법 들어갔을 때 이쪽으로 두는 거 이렇게 젖혀서 상당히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이렇게 두는 수도 있을 수 있는데 요거는 좀 잘 안 되네요. 그 맞젖히는 수가 상당히 곤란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 장면에서는 셰키 고타로 선수도 이렇게 후퇴해야 되는데 여기 젖혀놓고 이렇게 넘어가려고 했을 때 이거 씌워가게 되면 이게 또 흑이 걸려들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셰키 고타로 선수 입구자로 둔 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셰키 고타로 선수가 냉정함을 찾고 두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그냥 씌워가네요. 여기 교환 없이 그냥 씌워가고 있어요. 이돌 둘러싸서 잡겠다란 뜻인데요. 일단 나가죠. 셰키 고타로 선수 일단 나갔습니다. 자, 또다시 막아갔고요. 자, 이곳을 끊어오니까 김은지 선수, 자, 중앙 쪽을 뻗어나가기 시작해요. 지금 여기서 셰키 고타로 선수 이렇게 두는 것은 여기 막히는 순간 다 잡혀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길 찝었어요. 빈삼각으로 일단 찝고요. 김은지 선수가 이곳으로 나갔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여길 끊으면 이곳으로 단수 치고 돌려쳐서 단수까지 쳐놓고 연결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곳에 102점은 비록 떨어져 나갔지만 중앙 잡았죠. 그리고 귀에서도 백돌이 안전하죠. 그러면 이 바둑은 이미 끝난 거예요. 자, 셰키 고타로 선수 정말 지금 이 바둑 너무나도 던지고 싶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빈삼각으로 두고 있는데요. 일단 연결을 하죠. 자, 그리고선 여기까지 찝어왔습니다. 김은지 선수 여기서 정말 그렇다면 이번에는 여기를 이렇게 씌워가게 되면 이 돌이 지금 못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두면 뭔가 이쪽 부분을 이렇게 띄워두더라도, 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렇게까지 둬야 됩니까? 이거 젖혀서 이런 식으로요. 아, 그렇다면 여기 팻감이 너무 많이 나올 텐데요. 셰키 고타로 선수 지금 아주 곤란한 장면입니다. 그러자 역시 김은지 선수 그곳까지 들어갔죠. 아, 지금 여기까지 들어가니까 셰키 고타로 선수 이제는 이 바둑을 여기서 더 이상은 이끌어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더 이끌어 나갔다간 정말 대참사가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셰키 고타로 선수 여기서 돌을 걷었는데요. 일본 바둑 입장에선 정말 날벼락 같은 소식입니다. 일본 천원 셰키 고타로 선수가 한국의 김은지 선수에게 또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셰키 고타로 선수 정말 충격적일 텐데요. 이 바둑은 셰키 고타로 선수가 너무 들이댔어요. 너무 들이대다 보니까 김은지 선수가요, 같이 주먹을 내다 뻗었는데 김은지 선수는 셰키 고타로 선수의 안면을 정확하게 친 거고요. 셰키 고타로 선수는 김은지 선수에게 그냥 허공에 주먹질 몇 번 하다가 바둑이 끝난 그러한 정도로 지금 이 바둑은 세키 고타로 선수 너무 들이대다가 결국 김은지 선수한테 제대로 얻어 터진 그러한 바둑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한일 슈퍼매치 정말 김은지 선수의 놀랍고도 멋진 그러한 바둑을 볼 수 있었던 그러한 대국이었는데요. 자, 이번에 한일 슈퍼매치 김은지 선수가요, 일본의 천원 세키 고타로 선수를 너무나도 멋있게 꺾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